안녕하세요. 쉬운 사주공부 매화계곡티비의 김태영입니다. 우리가 살면서요, 사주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나 없는 사람이나 어디 가서 뭐를 보거나 안 보거나 간에 우리 흔히 쓰는 말 중에 삼재가 들었다 이런 말 많이 씁니다. 저는 사주를 통변할 때 삼재에 대해서는 통변을 그렇게 중시해서 하는 편은 아닙니다. 그런데 제 블로그에 댓글로 선생님 삼재가 뭔가요? 제가 삼재가 들었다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삼재를 피해갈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라든가 삼재 때는 어떤 현상이 일어나나요? 너무 무섭습니다. 이런 댓글을 많이 달아놓으세요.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에 삼재에 대한 개념을 좀 정확히 설명드리고요. 또 삼재가 어떤 건지 이런 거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끝까지 잘 들어주시고요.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삼재는요, 쉽게 말해서 삼합의 기운을 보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삼합이라고 해서 여기 보시면 인오술이라고 해서 삼합의 이 인과 오와 술이 모여서 화의 국을 만드는 거죠. 삼합이죠. 같은 목적을 두고 가는 거예요. 요거는 불의 기운이고요. 신자진, 그래서 이거는 수의 기운이고요. 사유축, 금의 기운이고 해묘미는 목의 기운입니다. 그러면 이, 이런 띠를 가진 사람, 호랑이띠, 말띠, 개띠, 이렇게 원숭이띠, 쥐띠, 용띠, 그리고 뱀띠, 닭띠, 소띠, 돼지띠, 토끼띠, 양띠, 이렇게 한 그룹이 있어요. 이 그룹의 띠, 내가 호랑이띠면 삼재는요, 요 마지막 끝자를 가지고 있는 방합을 보는 겁니다. 아주 쉽죠? 외우기도 쉽고 이해하기도 쉬워요. 삼재는요. 여기 보시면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리면 인오술띠를 가진 사람은요, 삼재의 해가 어떤 해냐면 술로 끝나는 겁니다. 술로. 신유술 방합으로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 둘, 셋, 삼 년이 삼재에 드는 해입니다. 여기 보면 신자진이라고 있죠. 그럼 진으로 끝나야 돼요. 그러면 인, 묘, 진. 또 사유축은 축으로 끝나는 방합입니다. 해, 자, 축. 그리고 해묘미는 미로 끝나야 되니까요. 사, 오, 미, 해가 되는 겁니다. 삼재가 드는 띠의 삼재의 해입니다. 내가 만약에 말띠면은 오띠죠. 인오술의 마지막 글자가 들어가는 방합의 해가 삼재가 되는 해입니다. 인오술에서 첫 번째 신은요, 들어오는 삼재라고 해서 들삼재, 그리고 이렇게 중간에 있는 해는요, 내가 머무른다는 거, 삼재 중에서 삼 년 중에서 중간에는 눌삼재, 머물러 있다는 삼재고요. 요 마지막에 글자의 해는요, 나간다고 해서 날삼재라고 합니다.
그러면 쉽게 내가 나는 닭띠인데 언제 삼재입니까? 그러면 돼지해, 쥐해, 소해가 삼재입니다. 요때 들어오고 머물고 나가는 거예요. 생각하기 되게 쉬워요. 이 삼재를 찾는 거는요. 그런데 삼재가 있다고 해서 다 나쁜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삼재의 글자가 나한테 희신, 용신이 작용이 되면 마찬가지로 좋은 삼재예요. 삼 년 동안 좋은 일만 있는 겁니다. 그리고 삼재가 들었다고 해서 다 나쁘게 해석해서 올해는 삼재가 들었으니까 또 뭐를 해야 됩니다, 뭐 무슨 방지책을 써야 됩니다 라고 겁을 주시는데, 삼재도요, 사주 원국을 보고요, 내 사주 원국에서 좋고 용신이 되고 희신이 되는 글자가 들어있는 해의 삼재는요, 나쁘게 보지 않습니다. 무슨 일을 해도 잘 풀려요. 술술. 그래서 삼재를 우리가 개념을 잘 가지셔야 돼요. 이 삼재는요, 바람과 불과 물로 인해서 해를 당한다는 겁니다. 세 가지 재앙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삼재거든요. 바람으로 인한 재해, 내가 뭐 태풍으로 피해를 볼 수도 있겠지만 내 자신이 품기가 들어서 건강에 안 좋은 일이 있을 수도 있겠고요. 소문으로 인해서 내가 안 좋은 일이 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화에 대한 안 좋은 일은 뭐겠습니까? 불로 인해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내 혈압이 높아져서 그럴 수도 있겠고요. 또 불과 관계됐으니까 아, 눈에 안 좋은 일이 있어 병원을 갔겠구나라든가, 그리고 물에 의해서 재해를 당한다고 하면 습이 많아지는 거니까 아, 냉증이 오려나, 아니면은 수영장에서 무, 물놀이를 하다가 피해를 입거나, 이렇게 다채롭게 아주 다양하게 폐해를 입는 그런 게 많습니다. 그런데 이 삼재가요, 내가 쉽게 말해서 올해가 축년이죠. 축년이면 이렇게 해자축에 들어가죠. 그러면 사유축, 뱀띠와 닭띠와 소띠는 올해 삼재 운이 들어있는 거고요. 날삼재예요. 날삼재에 들어가는 거예요. 삼재 중에서 들어오는 들삼재와 머물러 있는 눌삼재와 나가는 날삼재 중에서 나갈 때 제일 위험하고 제일 효과가 강력합니다. 사실은. 왜냐하면 변화의 시기고요. 제가 진술축미 설명할 때 말씀드렸지만 이제 창고에서 뭐가 터져서 문이 열리고 개고가 되는 시기거든요. 그래서 축에서 인으로 넘어갈 때 굉장한 변화를 겪게 되고요. 마찬가지로 묘지에서 개운이 될 때 많은 현상이 일어납니다. 즉 지장간 속에 들어있는 많은 오행들이 변화를 일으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삼재에 대해서 너무 그렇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삼재가 있는 때에는요, 세 가지 제가 말씀드렸죠. 바람과 물과 그리고 불에 의한 재해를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내 사주를 맞춰봐서 조금 보완을 하시면 됩니다. 이 삼재에 대해서 또 궁금하시고 또 삼재로 인해서 신경이 쓰이시는 분들 사주 명식을 가만히 들여다보십시오. 그래서 내 띠에 맞는 삼재의 해가 어떤 해인가를 보시고, 그리고 그 해에 해당되는 그 글자, 삼재의 글자가 나한테 도움이 되는 글자면은 그렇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나한테 흉신의 작용을 하고 귀신의 작용을 하고 그럴 때는 이 삼재가 효과가 조금 있습니다. 특히 나갈 때 삼 년 중에서 마지막 해를 조심해야 돼요. 날삼재 때 가장 조심을 하고요. 요 사주 공부를 하시다 보면 많이 알겠지만 지방마다 이 삼재를 개운하는 방법들이 많아요. 어떤 지방에서는 소금 항아리를 어디다 두고 삼재를 막는다. 또 어떤 데서는 뭐 생선의 비늘을 벗겨서 어떻게 해야 된다. 또 어떤 데서는 뭐 새 그림을 그려서 부적으로 써야 된다. 뭐 지방마다 이 삼재를 개운하는 방법들은 다양합니다. 그런데 제가 임상을 통해서 수년간 이렇게 상담을 해본 결과 삼재 기간 때는요, 사람들이 일단은 많이 위축합니다. 어떤 행위를 할 때 스스로 본인이 삼재가 있다 없다를 모르고 그냥 하는 행동인데도 삼재가 있을 때는요, 많이 조심을 해요. 위축돼요. 그래서 자기 역량을 발휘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삼재 글씨가 귀신 역할을 하고 흉신 역할을 할 때는 그 효과가 굉장히 더 심해집니다. 그래서 이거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 때 안 합니다. 그런데 삼재가 이제 희신이나 용신으로 발휘할 때는요, 그냥 할까 말까 할 때 하죠. 그래서 그런 기운의 움직임이 이 삼재의 영향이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삼재는 확률적으로 그렇게 효과가 많지는 않기 때문에 참고로만 오늘 알려드리고요. 저한테 문의하시는 분 중에 삼재에 대해서 굉장히 스트레스 받는 분들 많으신데요. 삼재는 구 년마다 한 번씩 돌아오는 거죠. 그러면은 이 삼재가 그렇게 걱정할 부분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삼재는 오늘부터 크게 생각하지 않는 걸로 그렇게 하시고요. 오늘 삼재에 대해서 공부해봤습니다. 자, 끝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 누르고 나가세요. 감사합니다.